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오늘 셀트리온 그룹주의 주주들은 종목별로 좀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오랜만에 뭐 급등까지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좀 생각보다 좀 올라주면서 오랜만에 좀 안정감을 좀 보여줬고, 셀트리온 제약은 또 장 초반에 왕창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을 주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고, 또 셀트리온은 가는 건지 안 가는 건지 참 잘 모르겠는 좀 애매한 상황으로 장이 좀 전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가지 못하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늘 그래도 좀 올라주면서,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디커플링의 어떤 명수라고 해야 되나 귀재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위기 때마다 이렇게 다른 종목들 빠질 때 자기 혼자 가거나 또는 그 반대거나 하면서 독특한 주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시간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오늘 시간외에서 97,500원, 장중 장 마감가와 같은 그 빠지거나 오르지 않는 97,500원을 그대로 유지했고요. 셀트리온은 0.2% 500원이 빠졌습니다. 25만 5,500원으로 시간의 거래량도 아주 많지 않았습니다. 아주 적었고 500원이 빠지는 그런 상황을 연출한 채 장을 마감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장 마감 한 20분 남겨놓을 때까지만 해도 한 100원, 200원 정도 떨어지는 수준으로 가다가 장 막판에 갑자기 쭉 빠지면서 800원이 떨어진 0.63%가 빠진 12만 6,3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내일 시장에 대한 기대치가 세 종목에 각각 반영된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그게 좀 정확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일도 아마 오늘 시간외하고 비슷한 수준에서 장 시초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또는 전개하는 모습이 주가 흐름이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오랜만에 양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인 기관이. 오늘 고무적인 게 외국인과 기관이 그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도 고무적인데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또 3일 연속으로 주가가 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게 굉장히 좋아서 지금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흐름은 사실은 여러모로 봤을 때 굉장히 아주 좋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예측이 좀 가능한 그 범주 내에서 움직이면서 또 뭐 차트라든가 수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거의 뭐 공식처럼 지켜주면서 또 거래량이 오늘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아마 내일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거라고 좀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여기에서는 뭐 거래량 그리고 사흘 연속 올랐다는 거, 그리고 그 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 주가 흐름의 그 폭이 주가가 저가와 고가 사이의 그 폭이 그렇게 크지 않고 넓지 않고 또 이평선을 따라 움직이는 그 폭도 크지 않아서 사실은 굉장히 아주 건강하게 조금씩 조금씩 그 매물을 소화해 가면서 가격을 올리고 있다. 그래서 상당히 이런 종목들이 좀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인다고 볼 수 있고요. 반면에 셀트리온은 오늘 기관이 이제 3일간의 연속 매수를 마치고 매도로 돌아섰고, 외국인도 매수 폭이 훅 줄었죠. 그리고 개인의 매수가 이제 왕창 들어왔는데 어쨌든 오늘 살짝 떨어졌습니다만 어쨌든 거래량이 또 쭉 많이 이제 준 상태로 조금 그 시장의 어떤 관심을 최근에 계속해서 6월 들어서 계속해서 이제 시장의 관심을 집중적으로 받았다고 하면 오늘은 조금 그 어떤 움직임, 주가 움직임의 폭이 크지 않으면서 시장의 관심에서도 약간은 벗어난, 셀트리온 헬스케어보다는 많이 벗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는 물론 기관이 아주 약간 매수가 들어왔습니다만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또 개인이 매수를 하면서 수급 상황은 뭐 그렇게 좋은 흐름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줄면서 역시 그 셀트리온처럼 상당히 이제 시장에 어떤 집중적인 관심을 받았다면 최근에 오늘 모습은 좀 거래 하는 그 양이 좀 줄면서 시장의 관심에서 약간 소외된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다만 어쨌든 그 오늘 그래도 2.6% 정도 빠진 이 정도로 마감을 한 것은 그래도 최근에 그 급등세에 비춰봤을 때는 아주 괜찮게 마무리를 한 거다. 그래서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된다. 제가 뒤에서 다시 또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그 굉장히 재미있는 그 모습이 연출이 됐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일단 드리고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면 최근 흐름이 상당히 좋죠. 쭉 이제 올라가는데 아주 뭐 급등하는 모양새도 아니고 크게 떨어지는 모양새도 아닌데, 지금 보면은 5일선, 11선, 21선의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로 돌아섰고 5일선이 이제 11선과의 거리를 벌리고 있습니다. 이제 급등 패턴의 시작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5일선과 11선 사이에 간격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벌어져 있지 않아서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더 있어 보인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았는데요. 자, 오늘 윗꼬리의 끝이 10만 300원이었습니다. 10만 300원 많이 보던 수치죠. 지난 5월 18일에 있었던 신고가 10만 300원을 정확히 터치하고 내려오고 터치하고 내려오고, 이게 왜 그러냐면 그야말로 자동으로 10만 300원보다는 아직까지는 더 가는 걸 허락하지 않겠다 하는 프로그램 매도가 들어온 거죠. 그런 매도 세력이 10만 300원 즈음, 10만 원에서 10만 300원대 이 10만 원을 넘어가는 지점에서는 강력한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다는 거고, 지난 5월 18일 이후에 지난주에 한번 10만 원대를 노크할 뻔하다가 윗꼬리 달고 쭉 내려왔죠. 그러니까 5월 18일에 한 번, 그리고 지난주에 두 번, 그리고 이렇게 보통 위에 터치를 하려다 미끄러지고 터치하려다 미끄러지면 아래로 쭉 흘러내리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흘러내리기는커녕 오히려 탄탄하게 아래쪽에 그 매물대, 어제 제가 며칠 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매물대는 위쪽에 형성되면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지만 아래쪽에 형성이 되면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9만 한 2,000원에서 한 9만 5,000원 사이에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10만 300원을 이제 노크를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주가가 조금 더 따라와줘, 조금 더 따라와줘. 지금 10만 300원을 한 번에 넘기기에는 아직 하방에 그 지지가 부족해 하면서 주가를 9만 4,000원, 5,000원, 6,000원, 7,000원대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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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놓고 10만 300원을 제가 예상하기로는 아주 강하게 뚫어내지 않을까. 그러면 그 위에는 11만 원대 이상까지 그 빠르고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또는 횡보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 위에 강력하게 저항하던 10만 원대 초반에 10만 원 정도의 그 매물대를 뚫어버리면, 강력하게 뚫어버리면 이제 11만 원 언저리까지 빠르고 가파르게 올라갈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셀트리온 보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주가가. 그래서 5일선 24만 2,300원과 11선 22만 9,000원 사이에도 벌써 거의 뭐 5% 가까운 이제 차이가 간격이 벌어져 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음봉을 보이면서 그렇지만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거의 비슷하게 달리면서 아주 희한할 정도로 딱 그 안정적인, 아주 빠지지도 않고 올리지도 않는 아주 애매하게 살짝, 아주 살짝 0.19%만 내리는 그런 그 모양을, 그러니까 이거는 눈치를 보겠다는 거죠. 조금 더 올릴 거냐 아니면 내릴 거냐를 눈치를 보다 보니까 이렇게 약보합, 보합권에 이렇게 형성이 돼 버렸는데요. 어쨌든 저가 25만 3천원과 이 오늘 고가 26만 3천원 사이에 그 아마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하지 않을까. 근데 이 너무 최근에 많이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이 올렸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이 소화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셀트리온의 지금 흐름 너무 좋기 때문에 이 5일선, 11선, 21선의 이평선의 간격을 좁히는 그 시간적인 어떤 그 소화 과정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잠깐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약은 이제 오늘 그 셀트리온보다는 좀 많이 빠졌죠. 2.61%가 빠졌는데 어쨌든 이 급등 5일선, 11선, 21선이 많이 벌어져 있죠. 그래서 이 간격을 좀 그 좁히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런데 셀트리온 제약의 오늘 보면 역시 위아래 꼬리가 비슷하죠. 그런데 아래 꼬리를 보면 오늘 최저가 12만 5,100원 오늘 최저가였는데 4.14% 빠졌던, 그런데 이 가격대에서는 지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5일선 밑으로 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겠다. 이 어느 정도의 그 간격을, 이평선의 간격을 좁히는 과정을 지나면, 그 시간을 통과하면 다시 우상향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12만 5,100원이라는 이 숫자가요, 5일선 이동평균선 보면 12만 5천원이에요. 그러니까 12만 5천원 바로 위에 12만 5,100원. 이것도 역시 그 인위적으로 뭐 한다기보다는 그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보는데, 어쨌든 자동으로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매수할 거야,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매도할 거야 하면서 이 물량을 좀 소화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다. 셀트리온보다는 셀트리온 제약이 더 훨씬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그 시간대, 그 필요한 시간이 좀 더 길 거고, 또는 아래로 좀 내릴 거다. 그 11선, 21선이 올라오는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먼저 내릴 거다. 그래서 어쩌면 5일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살짝 내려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오늘의 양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일정 시간이 흐른 뒤에는 다시 재차 상승하는 시도를 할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프로그램 매수 매도량을 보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17만 3천 주, 매도가 19만 3천 주로 매도가 살짝 많았는데, 그러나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눈치를 보는, 이 그 폭이 크지 않고 살짝 좀 눈치를 보는 그런 장세로 오늘 이어졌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 프로그램 매수 매도를 좀 보여드렸고요. 코스닥을 보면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매도가 좀 더 많고 셀트리온 제약도 매도가 조금 많은데, 의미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 이 매도 29만 1000주라는 그 매도 물량이 그 상방에서 이제 10만 300원 언저리, 10만 원대 언저리에서 작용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도 사실은 그 이제 아까 제가 하방에 5일선 언저리에 탁 그렇게 기가 막히게 그 타이밍에 그 선에 딱 걸쳐진다는 건 프로그램 매수가 좀 들어왔다고 저는 이해를 하는데, 어쨌거나 이 오늘의 이 이제 매매 형태를 보면 굉장히 재미있게 정확히 10만 300원에서 꺾여 내려오고 정확히 5일선 위에 안착했다가 올라오고 그 낙폭을 줄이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느 정도 좀 올라가 주고, 그리고 삼형제가 동반해서 슈팅이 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때는 가장 못 갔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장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강하게 움직일 거라고 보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아까 이제 뭐 수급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이 이제 그런데, 특히 그 공매도 상환, 대차거래 상환 체결 이 양을 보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새로 체결된 게 69만 주인데 상환된 게 118만 주입니다. 이번 주에 6월 들어서. 그러니까 점점 점점 셀트리온 헬스케어에는 이제 가격이 오를 테니까 빨리 상환을 하자 하는 그런 게 이제 눈에 보이고, 반면에 그 밑에 제약을 보면은 새로 체결된 게 55만 주고 상환된 게 45만 주. 그러니까 공매도를 더 치는 거죠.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는 게 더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거야, 이렇게 보는 게 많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못 갔기 때문에 강한 흐름이 나올 거야, 이렇게 보고 있는 시장 상황은 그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조지표들을 보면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부터 보면요. MACD가 드디어 오늘 매수 신호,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매도 신호 후 홀딩, 아직 holding, holding, holding 계속 나오다가 오늘 드디어 한 5거래일 정도 됐나요? 14거래일째 만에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의 경우에는 지난주에 이미 매수 신호가 나와서 이제 홀딩, 매수 후 홀딩. OBV도 지난주에 매수 신호가 나와서 매수 후 홀딩. 그리고 RSI 이 과매수 과매도 지표가 사실은 아직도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좀 여유가 더 있다. 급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점진적으로 갔을 때는 상당히 더 강하게 매수가 들어와도 아직은 받아줄 물량이 받아줄 정도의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래도 세 종목 중에는 좀 가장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올라갈 여지가 더 있어 보인다. 자, 셀트리온을 보시면 MACD는 지난주에 이미 그 매수 신호가 나와서 이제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스토캐스틱은 역시 같은 날 지난주에 매수 신호가 나왔고 지금은 홀딩하는 구간이고, OBV가 오늘 이제 음봉이 나오면서 OBV가 이제 꺾였습니다. 그래서 기준선에 가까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RSI도 아직까지 과매수 구간이어서 조금 더 횡보 또는 조정 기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을 보시면 MACD는 역시 6거래일째 매수 후 홀딩 이런 신호가 나오고 있고, 스토캐스틱이 매도 신호가 오늘 나왔습니다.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stochastic 상에서는 매도 신호가 나온 거고, OBV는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매수 후 홀딩 구간이고, 누누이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RSI 지표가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88점 얼마까지 갔었던 게 82포인트인가요? 거기까지 내려왔는데 아직도 좀 더 그래도 한 10% 이상 더 RSI 수치가 떨어져야 됩니다. 떨어져야 되는 게 아니라 떨어져야만 이 과매수 구간에서 벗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에는 그 주가가 단기에 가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 좀 조정을 받을 것 같고, 횡보를 하게 되면 시간이 좀 필요하고 아래쪽으로 하방으로 좀 내려갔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그러나 오늘 흐름을 보면 그렇게 가격을 많이 떨구고 싶지 않습니다. 시장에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상태로는 가기는 어렵다. 하방에 지지를 받고 횡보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올라가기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즘에 계속 세 종목을 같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보면 오랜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뭐 지표나 수급이나 뭐 공매도 상환이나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 그게 좀 더 강하게 꿈틀꿈틀하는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그 신고가, 그러니까 10만 300원을 뚫는 그 양상이 밑에 하방을 계속해서 높여주면서 오늘 97,500원까지 왔는데, 이게 이제 한 10만원 언저리까지 붙은 다음에는 아주 강하게 뚫고 올라가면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그게 조만간 이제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장 좋긴 하지만 그렇다고 또 셀트리온이나 제약이 나쁜 것도 아니다. 셀트리온은 약간 눈치를 보면서 좀 횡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그리고 그 뒤에 슈팅이 나올 때 같이 움직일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제약도 좀 많이 좀 빠졌다 가지 않을까 했더니 하방 지지를 받는 걸 보고 아, 이 종목 강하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계속 했거든요. 결국은 시간이 좀 걸렸고 좀 돌아갔을 뿐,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가볍게 움직이는 바람에 많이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마치 순환 매장을 돌듯이 셀트리온을 거쳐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옮겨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렇게 됐을 때 셀트리온이 이 고점을 뚫어내는 그 과정이 어느 정도로 나올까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지는데, 어쨌든 그 지나고 보면 위기의 순간, 어려웠던 순간에 그래도 꾸준히 분할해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결국은 승자로 남게 되는 구조가 되니까요. 좀 두려워하지 마시고 손실 구간에서는 과감하게 매수를 하시면서 덩치를 키우고, 또 이 이격도가 과하게 벌어졌을 때는 조금 덜면서 그렇게 단기로 대응해 가면서 오랫동안 보유해 가는 전략만이 결국에 셀트리온 삼형제를 통해서 큰 수익을 거두는 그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